와, 기쁘다.
와.
자, 그러면 <laughs> 정말 기뻐 보이시네요.
와.
자, 그럼 스트리머분들한테 몰매 맞기 전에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예.
바로 첫 번째 주제, 바람 피우지 마. 너 다른 방에서 채팅 치는 거 다 봤어. 이것도 요즘 진짜 많이 보이는 멘트거든요. 내가 너 다 보고 있다. 바람 피냐. <laughs> 이렇게 본인이 감시하고 있음을 말하는 것.
어. 음.
시청자에게 과하게 집착하는 행위.
음.
자, 게스트분들 이런 멘트 해보신 적 있나요?
예 있습니다.
다 찔려 보이는.
어.
심지어 있고요.
네.
최근 1 주일 안에도 있고요. 다른 방송인 방에 가 가지고 "왜 우리 방 시청자 여기에 있음?"이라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와.
<laughs>
오우야.
와, 그렇게까지 다들 자진납세라고 계시네요.
음.
지금 채경님이 표정이 제일 안 좋아
어.
예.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보이시는데.
채경님이 그러시지는 않겠지 설마.
아이 설마.
네, 채경님 체하셨나봐요, 지금 잠깐. 네.
아유, 안색이 안 좋으시네.
어.
근데 솔직하게 진짜로 시청자랑 결혼할 건데 그중에 하나 남편 후보가 바람 피는 건 정말 잘못되지 않은 건가?
아, 난,
언젠가 나랑 결혼한다면서 지금 바람 피는 건 잘못된 거 아닌가? 진짜로 결혼한다면서 왜 다른 여자 보는데? 난 이해할 수 없는데?
어.
와.
난 너의
어어어.
야 채경아.
번호도 다 외울 거고 생일도 외울 거고 직업도 외울 거고.
네가 정실 아닌 거지 그러면.
아.
정실이 아니야? 지금 바람 핀 거야? 바람 핀 거야?
이제 남편 후보로 이렇게 두고 있기 때문에 바람이라 말할 수 있다. 정당하다.
어.
약간
<laughs>
어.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굉장히 새로운.
예.
아무튼 히로님은 이런 거 안 해보셨을 것 같긴 한데.
저요?
네.
아 저는 저희 분들이 지금 "너는 제발 좀 해 달라." 이러고 있기는 하거든요 지금.
아, 제발 좀 관심
예.
어.
좀 줘.
아 저는 근데 마인드가 일단 그거긴 해요. '누구를 받든 다른 곳을 많이 받든 상관없다. 마지막에 내 곁에 있기만 하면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해서 저는.
아, 캬.
아, 이거 순애거든요.
어.
이거 맛있네 이거.
아, 결국 돌아올 거 아니까.
어.
변호사분들, 요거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공개적인 방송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은 들긴 합니다.
어?
이게 왜냐하면
어?
아.
아 그래?
그런가요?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예.
이게 일단 쟁점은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에서 다 나왔어요. 뭐랑 뭐가 문제가 될 것 같으세요?
아. 스토킹?
네, 반복적.
그렇죠. 스토킹 처벌법이랑 하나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 있거든요.
공포? 아 아.
근데 둘 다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특정이 돼야 돼요.
아.
아.
근데 시청자들 다수를 상대로 이렇게 하는 거는 상대방이 특정이 되지가 않잖아요, 기본적으로.
어?
아 그럼 니 건 안 하고 그냥 팬덤명만 얘기하는 건 괜찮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 상대방을 특정하지 않고 그냥 다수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만으로는 저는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고요.
음.
예.
다만 이제 사적으로 그런 메시지를 보내는 거는 충분히
아.
아, 그거는 확실히
처벌될 수는 있다.
아
아.
그쵸.
사적. 어.
자, 다음 주제. 리액션 제대로 안함. 근데 이건
아.
네.
단가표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벌써부터 얼굴이 굉장히 창백해지셨는데, 네.
어.
아닙니다. 예. 어.
내가 분명 뽀뽀 쪽 받고 싶어서 쌌는데 오늘은 피곤해하면서 안 하고, 혹은 성의껏 안 해주고, 쟤만 정성스럽게 해주고 내 건 안 하고, 어? 왜 나만 안 해줘?
어.
라고 느끼는 시청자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나만 안 해주지?
그쵸? 네.
뭐야 채경 야 너는 그냥 상납금으로 내라.
그렇긴 해.
그건 맞긴 해.
어.
그냥 자, 아무튼 리액션을 제대로 안 하는 경우, 자, 과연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근데 좀 애매할 것 같기는 한데.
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리액션이 만약 현물 물건이나 금전적으로 줘야 하는 그런 계열이면 무조건 걸릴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 10,000원 후원해주면 손편지를 써드리겠습니다 해놓고 이제 몇 개월간 유기해버려. 그러면 그거는 죄가 되지 않을까?
어 저는 일단 방송에 암묵적으로 정해져 있는 룰처럼 돼 있다면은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음흠.
다 될 수도 있지 않을까로 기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패널분들은. 변호사님, 이거 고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저는 범죄에 있어서 묵시적 계약을 인정하는 거는 조금 범죄의 명확성 측면에서 조금 탄핵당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단가표를 달아놓는 수준이 된다면은 조금 계약의 성립을 인정할 수 있을 여지가 있지만
어.
네.
그런 일반적으로 평소에 얼마 주면 뭐 해줬다 정도로는
아.
음음.
사기죄까지는 못 갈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오.
예, 저도 이제 뭐 비슷한 이야기긴 한데, 그러니까 단가표가 있다라는 건 약관 계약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그냥 약관이라는 걸 딱 정해두고 계약할 때 이거 체크 체크 동의 동의 해가지고 쭉쭉쭉쭉쭉 하는 요런 거를 쉽게 말하면 약관 계약이라고 하는데, 좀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단가표가 정해져 있는 거는. 그런 의미에서 단가표가 있고 돈을 썼을 때는 애교나 뽀뽀라든가 이런 용역 <laughs>
어. 용역.
용역.
용역을
용역.
뽀뽀적 용역. 네.
그렇군요.
제공할 의무가 생기는 거죠.
어.
근데 그 용역을 제공할 의사 없이 만약에 돈을 받았다고 하면은 그거는 사기가 될 것이고, 근데 의사가 있는데 다만 내가 피곤해서 못했다거나
아.
네.
아니면은 조금 부족하게 해줬다거나 이런 경우는 민사가 문제는 될지는 몰라도 형사적으로 고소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아.
민사.
그러면 그런 거네요. 스트리머가 100만 원 주면 다리 반캠을 하겠다 이래가지고 말해서 후원한 거면 괜찮은데 애들이 100만 원 주면서 다리 반캠을 해라 이거는 그럴 의무가 없다 이런 거네요.
없죠.
아.
네.
네, 없죠.
음.
근데 아까 왜 그렇게 창백하셨죠, 혹시?
아 단가표를 안 만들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laughs>
아.
어.
자, 이제 만들어달라고.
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고소로부터 안전하신 건 아닙니다.
네. 다음 주제.
야 이거 채경 아니 이거 한 명 저격인 것 같은데?
아이 그 저격인가요? 1 명 예 이상하네. 그
어.
아까부터 계속 저격당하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
키드님 혹시 그 1 명 담그러 나오신 거 아니죠 오늘?
예.
이거 기획 의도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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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같은데 그냥 좀.
아씨, 누구지?
야 어쩐지 나를 제일 먼저 섭외했더니 그게 이유가
아, 근데 사실, 아니.
어.
이거였나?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뭘 써도 다 채경님한테 걸리는데 그거 어쩌란 말입니까?
<laughs>
자, 아무튼 주제로 돌아와서 이제 시청자들에게 도네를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행위, 과도한 수금 행위, 이런 게 뭐 협박죄 이런 게 될 수 있을지 궁금한데, 실제로 치직에선 얼마 전에 이제 다수가 나와서 자극적인 주제로 과한
음.
아.
도네를 유도하는 행위를 금지시켰거든요. 과도한 수금 유도 행위, 이게 진짜 문제가 될 수 있을지, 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패널분들.
너가 돈 안 주면 나 방송 안 할 거야 라든지 막 그런 식으로 협박성 발언을 하면 그게 걸리는 거고 그런 게 아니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오, 네.
멘트에 따라서 저도 이거 다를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하게 "아 과자 먹고 싶은데 뭐 1,000원 주시면 안 돼요?" 딱 이 정도 그냥 좀 귀여운 수준이면은 좀 넘어갈 것 같고 막 그래 가지고.
예
히로님도 수금력이 장난 아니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아이 저는 자중하는 편인데 예 아무튼 이제 근데 아까 강요라고 볼 수 있는 수준까지 가냐 못 가냐의 문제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음.
음.
자, 그럼 변호사님 어떻게 될까요?
저는 굉장히 깜짝 놀란 게 역시 이게 잘못을 저질러 본 사람이 확실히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음.
아하.
하거든요.
네.
굉장히 정확하게 말씀을 좀 해주셔가지고 네.
음.
오.
<laughs>
네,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거는 이게 이 경우에 문제가 되는 건 이제 강요나 협박이 아니라 공갈죄 입니다.
아.
예.
아.
공갈죄라는 거는 사람을 공갈해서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는 것인데 이제 공갈이라는 개념에는 이제 강도에까지는 이르지 않는 수준의 폭행이나 협박이 들어가요.
어.
아.
아, 그런 건 있어요. 밴 풀고 싶으면 10,000원 내놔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그거 일종의 계약
어.
음.
아닌가?
그건 꽉 변호사님의 견해가 저는 되게 궁금한데 그 부분은.
<laughs>
<laughs>
또 셌어.
어. 밴 풀고 싶으면 근데 해악의 고지로 볼 여지가 없는 건 또 아닌 것 같거든요.
보석금.
예.
아, 그러네.
아.
어.
예. 사실 뭐 그런 뭐 하고 싶으면 얼마 내는 약취 유인범들이 주로 상투적으로 쓰는 멘트잖아요.
음.
아동유괴범들이.
어?
아.
막 아들을 되찾고 싶으면 지하철역 몇 번 출구에 1,000만 원 들고 와라 막 이런 것들이 아주 상투적인 멘트이기 때문에
어.
음.
이게 범죄가 안 된다고 보면 그건 또 그것대로 문제인 것 같기도 해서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참.
아.
근데 또 밴 풀고 싶으면이 그 정도의 수준까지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또 애매하단 말이죠.
<laughs>
사실 안 주면 그만이잖아요.
음.
안 보면 그만이고.
어.
어.
수금 타임에 계기를 속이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막 아주 멋진 집에서 다리 꼬고서 열심히 막 시가렛을 피우면서 이렇게 "아 사실 난 지금 돈이 너무 없는 상황이라 집세 내기가 힘든데 여러분들
아.
아 그런
수금 좀 해 주시면 안 될까요?" 막 이렇게 요구한다거나 하면
아.
돈이 떨어져서 그냥 돈 내놔는 괜찮은데
예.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실제로는 돈이 엄청 많은 상황인데 나 진짜 돈이 떨어져 가지고 월세 낼 돈이 없어 라고 하면 사기일 수 있는 거죠.
예 실제 상황과 다르면은 사기죄가 성립할 여지가
음.
그렇죠.
있다.
혹은 용도 사기. 예를 들면 아, 엄마가 너무 아프셔가지고 병원비가 필요한데.
아, 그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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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히로야, 우리 둘 다 그럴 일은 없겠다.
아.
둘 다 병원비 모자라는 건 맨날 매한가지니까.
그렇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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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제로 가보도록 할까요? 자, 제가 이거 진짜 몇 번 겪었거든요? 가끔 시청자분들이 거실에서 TV로 보고 있다, 스피커로 보고 있다, 나 버스 타면서 보고 있다, 이걸 말해줄 때가 있어요.
아. <laughs>
그럼 그때 스트리머가 야스! 같은 말 크게 하거나
예.
음.
뭐 신음소리 갈겨버리거나 하는 거 제가 진짜 봤거든요. 이것도 예?
대체 뭘 보고 사시는 건가요?
그러게, 그니까 진짜 뭘 보고 사는 걸까?
예. 아이.
아무튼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 적용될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이거 시청자가 걸릴 것 같은 게, 왜냐하면 지하철 같은 데 보면 남을 불쾌하거나 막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영상 청취 금지 이렇게 돼 스피커라고 본인이 했는데 그걸 틀어버려 가지고 소리가 들려서 남들한테 들렸으면 아마 '시청자가 오히려 걸리지 않을까?'
네.
같은 느낌인데요.
아 저는 단발성이냐 아니면은 계속 반복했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치지직에서도 이제 정지 기준이 잠깐은 괜찮거든요.
<laughs> 아, 그런가요?
근데 반복하면은 죽여요.
예, 맞아요. 예, 규정상.
그 아마 무슨 기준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서.
맞아.
약간 그냥 저거 상황만 듣고 떠올리면 뭔가 '이것저것 많이 걸릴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막상 따지고 보면은 걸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거든요.
자, 변호사님들 이거 스트리머한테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이거?
저는 솔직히 약간 반반 보는데 그 꽉
어.
오.
변호사님 혹시 고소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만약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으면 시청자 스트리머가 공범이 될 거라고 보거든요.
공범.
공범?
어?
어.
예.
보험가?
엄밀히 말하면 형법에서는 조력한 사람이 공범이고 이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정범이라 그래요.
아.
네.
아.
아.
음.
근데 여기에서 정범이 누구냐? 그러니까 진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누구냐라는 걸 생각했을 때 저는 시청자가 정범인 게 아닌가.
음.
어.
류채경님 이번에도 좀.
어.
왜냐면 이제 스피커라고 하자마자 뭐 저렇게 저런 얘기를 한다든가 막 신음소리를 낸다든가 하는 스트리머라면 사실 저런 전력이 없는 사람은 아닐 거거든요.
음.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아.
예.
아.
그렇다면 예, 그
아하.
맞네요.
방송에서 채팅 내지는 도네이션으로 나 스피커로 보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그 의도가 무엇일 것이냐.
의도가
아, 의도.
음.
고의범일 수 있다.
예.
음.
예, 그 사람은 분명히 그런 음란물 상영 등의 고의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아,
아하.
어.
그렇네요. 그걸
예, 그래서 아마 그 사람이 음란물 상영의 정범이 될 가능성이 있고,
아.
이제 거기에 협력한 이제 스피커라고 말하자마자 냅다 신음소리를 갈겨버린 그 스트리머는 거기에 대한 공범이 될 수 있다.
음. 와 무섭다.
아.
하여간 둘이 합쳐서 이제 음란물 상영죄 등을 예, 죄책을 질 수가 있죠.
아, 둘 다.
아.
둘이 힘을 합친 범죄다. 공범 얘기가 나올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연음란죄 가능성에 대해서 검토를 좀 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네.
근데 단순히 그냥 yes라고 외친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신음소리를 잠깐 내는 것만으로는 공연음란죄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공연음란죄가 되려면 첫 번째는 공연성이 성립을 해야 돼요.
그쵸?
음.
그쵸.
그리고 아무도 없는 지하철 아니더라도 지하철에 누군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일단 공연성은 성립을 해요.
그쵸.
자, 그리고 두 번째, 일단은 음란한 행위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공연 음란죄가 되려면은, 자,
아.
음.
근데 판례가 이야기를 하는 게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부끄러움이나 불쾌감을 주는 정도에 해당하는 것은 음란한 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어.
음.
아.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야스라고 외친다거나 잠깐 신음소리를 내는 거는 아, 저거 뭐야? 라고는 할 수는 있어도 이게 어떤 공연음란죄에서 말하는 음란한 행위에 해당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냥 야스 외치면 지하철 1호선 야스남이 되는 거일 뿐이구나.
그렇죠. 그 정도인 거죠. 그냥. 그 정도인 거죠.
아, 그냥 빌런으로 나게
아.
네, 그래서 실제
빌런만 했다.
시키는 정도.
판례들도 대부분은 이제 그런 신음소리라던가 사운드랑 결합해서 어떤 행위를 했을 경우에 처벌을 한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다만 이런 신음소리를 되게 장시간 내거나 이렇게 되면은 공연음란죄에 걸릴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 보이기는 해요.
장시간.
왜냐하면은 충분히 그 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음란한 행위, 그러니까 사람들의 성적 흥분을 일으키거나 수치심을 유발하는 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안 야하게 신음소리를 내면 어떻게 돼요?
상영죄가 미수범이 있나요? 잠시만요.
없을 것 같은데요. 음함반포죄에 같이 있잖아요. 그게 243조에.
예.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미수범이 아쉽게도 없네요. 이게 미수죄가 없어서 안냐하면 무죄일 것 같습니다.
까비.
아,
와.
아.
예.
아냐면
"안냐." 하면 된다.
아.
"이런 이런 음란하구만." 이러면서 이제 법원에서 인정한 음란한 목소리.
판사님과 검사님이 들어도 충격적이게 음란한 목소리. 와우.
오
<laughs>
와.
와우.
자, 그럼 이제 준비했던 이제 질문 거의 다 끝이 났고 이제 저희 피날레 질문. 고소 안 당하게 스트리머 놀리는 꿀팁.
예쁘게 꾸민다고 해 가지고 이게 <laughs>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좋은 거죠.
저희가 이거를 환호를 해주길 바라나요, 이거를?
고소 안 당하게 스트리머 놀리는 꿀팁. 예를 들어 이런 표현이나 장난은 하면 큰일 나니까 웬만하면 이것만은 하지 마라 라던가, 혹은 이런 식으로만 표현하면 법적으로 크게 문제 없다. 변호사님들 이거 꿀팁 있을까요 혹시?
어.
<laughs>
일단 캐드님, 이 두 분도 스트리머라는 사실을 잊으셨군요.
네. 아!
아 맞네.
아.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면 통매음을 조심하십시오.
한 가지.
선배님.
아.
아.
통매음만 조심하셔도 한 8, 90%는 회피 가능합니다.
통매음을 조심하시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들 그것만 알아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반복적으로 하지 마십시오. 예, 그러면 스트리머 꿀팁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네, 더 하면 뭔가 위험해질 것 같고요. 예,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공식적으로 준비한 질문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자유 질문 시간 약간 후연 느낌으로 가져보고 끝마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질문하고 싶으신 분.
저요, 저요, 저요. 시청자 후원을 하는데 시끄러운 용도를 보냈어요.
네.
근데 이게 촉각슈트 콘텐츠여가지고 보낸 건데 그것 때문에 놀래서 심장마비로 사망했을 경우는 그 시청자는 살인죄일까요?
아. <laughs> 이건 좀 궁금하다.
아.
과실치사가 쟁점일 것 같은데 곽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후하게 봐줘도 폭행치사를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제 촉각 수트를 입은 사람한테 도네이션을 보냈으면 도네이션을 보낼 때 그 사람이 다치지 않을 정도로 조심조심 보낼 의무가 있냐, 그 의무를 어겼느냐가 문제가 되는 사안인데 그런 의무를 인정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거든요.
<laughs> 과실치사가 성립을 하려면은 예견 가능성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돼. 내가 이걸 어겼을 때 이런 결과가 발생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게 있어야 되는데, 근데 쇽슈 방송에서 내가 영도 사람이 죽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
아.
아, 그러면 또 하나 또 질문이 있는데요. 스트리머가 역조공으로 선물을 포장을 해서 보냈는데 하필 그 스트리머가 쓰는 화장품이 시청자에게 알러지를 유발하는 성분이 섞여 있어서 그 시청자가 아나필락스가 와서 죽었을 경우에는 스트리머는 유죄인가요?
왜 자꾸 죽냐고요?
아, 왜 사람을 자꾸
왜 자꾸 죽기까지 해야
극단적이야,
죽여요?
되냐고요?
혹시 죽이고 싶은 시청자가 있으신 건 아니죠?
극단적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어떻게 보면은 그 히로에 약간 그 갑각류 알러지.
그러니까. 다 역버전이긴 하죠.
보내시려는 선물 받는 그 시청자분의 알러지 상태를 알고 계시나요?
모르죠?
아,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걸렸으면 하는 마음에 그렇게 보내신다 이런
아니,
아무거나 하나 걸려라.
상황인가요?
땅콩, 뭐 해산물,
아니 그건 아니고요.
하나만 걸려라. 아, 그 정도면 미필적 고의가 되나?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laughs>
막.
걸리면 살인 미수고 안 걸리면 살인. 아, 근데 알러지만으로 살인을 예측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음.
그러면은 근데 죽으면 상해치사, 안 걸리면 상해미수 정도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아나필락스 자체가 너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뭐 고의가 없었으면 이제 과실치사가 성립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물 보내는데 내가 그 사람 알러지를 알아야 될 주의 의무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음.
채경님 같은 마인드로 진짜로 하나만 걸려라라고 보내시면.
아니 전 그런 마인드를 가지지 않았어요.
근데 얘기하다가 생각이 난 건데 누가 저 사람 야추 작다 이랬어요. 그럼 판사님이 그거 그
어.
아.
자리에서 까서 애매한데요. 사실인지 허위인지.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거,
예.
네?
이 사람 야추 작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을 적시를 한 걸까요?
네.
아니면은 모욕한 걸까요?
아 모욕에 가까울 것 같아요.
그냥 모욕인가요?
'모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
그럼 크다라고 하면요. <laughs> 네.
<laughs> 아이씨.
칭찬죄인가요?
아.
법률가가 아닌 보통의 사람들이 굉장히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사실적시에서의 사실이라고 하는 거의 반대말이 뭘 것 같으세요?
호이스.
허위사실?
거짓? 허위사실?
그렇게 생각하시죠?
훼손? 명예훼손?
의견이에요.
네. 의견?
네, 그건 정확히 판례가 사실적시 명예훼손에서의 사실이란 의견과 대치되는 개념이다라고 설명을 해요.
아.
내 주관적인 생각을 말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렇죠.
의견이?
그러니까 사실이라고 하는 건
아.
어.
객관적인 증거에 의해서 증명될 수 있는 yes or no로만 할 수 있는 것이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의 야추가 작다라고 하는 거는 사람에 따라서는 이 사람의 야추가 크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아하.
그 정도 크기면.
아.
근데 저희 시청자 중에 의사 선생님이 평균에 비해서 작다고 말해가지고 작다고 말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넌 야추 작잖아라고 말하는데 그러면 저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있는 외드프는.
근데 그거는 사실일 수 있죠. 왜냐하면 객관적 증거에 의해서 증명이 되는 거니까.
아, 그럼 사실일 수 있나요? 어, 아.
그러면, 아.
자, 근데 또 하나 재밌는 거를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허위사실을 적시를 했더라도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이 아니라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자, 어떤 경우냐? 이 사실이 사실은 허위인데 나는 그 허위사실을 진실이라고 믿었고 진실이라고 믿을 만한데에 확실한 근거가 있으면은 그거는 허위사실 적시가 아니라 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판단이 돼요.
아. 아.
아무튼 이 명예훼손이라는 게 생각보다 이제 법률 전문가가 아닌 보통의 사람의 시각에서 봤을 때는 사실 좀 어려워요.
자, 그럼 또 뭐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없습니다.
소감 한번 돌릴까요?
자, 패널분들 먼저. 자, 로디타님부터 이렇게 왼쪽으로 쭉 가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준비하시고 진행 도와주신 키드님 너무 감사하고 그런 다음에 좀 솔직히 말해 가지고 질문 수준이 좀 스스로 좀 부끄러운 질문들 답변해 주신 꽉변님, 김 변호사님 너무 감사하고 약간 너무 이상한 애로 이미지 박혔을지 않을까 약간 걱정되는 채경이야.
아유. 네. <laughs>
그런 다음에 이제 좀 고생이 많다고 느껴지는 히로 같이 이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뭔가 오늘 되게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서 올해 했던 방송 중에서 되게 기억에 남는 방송으로 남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와.
아니, 준비해 오셨나요?
오.
음악 같은.
이상한 애 맞는데?
<laughs>
자, 그럼 태경님. 네.
제가 고소당할 거리만 확인한 것 같긴 한데 재미있었습니다. 이제 잘 회피해서 이제 메일로 어미로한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히로님 그 메일 오는 대로 채증 다 해두시면 돼요.
기억하시고요.
네, 통매음.
아, 알겠습니다.
다음 어미로님.
아, 오늘 일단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일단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뭔가 좀 많이 배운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정말로 고소할 수 있는 걸까라는 마음의 짐이 있었는데 실제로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니까 마음이 굉장히 가벼워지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어, 결국 당하는
오늘
네.
거구나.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홀가분한 마음을 가지고 네, 최대한 관대하게 봐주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꽉변님 오늘 어떠셨나요, 혹시?
사실 저는 각오를 많이 하고 왔는데 여러분들이랑 합방을 한다고 이제 공지를 하니까 굉장히 많은 제보들을 받았거든요.
아, 네. 어떤 제보 받으셨죠, 혹시?
어떤 제보를 받았나요?
뭐길래 궁금하다.
생각보다 굉장히 건전한 범위에서 아주 일상적인 법률 상담을 하게 된 것 같아서 재밌는 자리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질답을 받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하산하실 정도의 레벨을 갖춰 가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변호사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해서 방송 생활을 이어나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꽉변님 또 방금 생각보다 약한데 라고 하셨잖아요, 꽉변님이.
아.
<laughs>
다음은 이제 봉인 해제를 좀 더 해달라는 말씀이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아, 시그널이었구나.
아, 시그널이구나.
네. 아, 약한데?
근데 전 생각외로
아.
네.
순수하고 착해서
근데 사실 제가 들은 건 정말 엄청난 괴담들이었기 때문에.
예시 하나만 말해주세요. 궁금해요.
예시요? 아니 이거 말해도 되는 건가?
아, 괜찮아요. 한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인격 배설물의 법적 지위에 대한.
김용명 변호사님.
자, 김영민 변호사님 소감 한번 말씀해
네.
음.
주세요.
저런 부족해요.
제가 사실 첫 멘트로 너무 오늘 초면인데 채경님한테 좀 상습 무례를 한 것 같아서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한 무례 수준은 그냥 무례 수준도 아닌 것 같아서 죄송하다는 말씀은 안 드리겠고요.
아.
네? 무례를 저질렀나요? 진짜 모름.
<laughs>
사실 그리고 굉장히 좀 이렇게 큰 분들과 함께 이렇게 함께 한다는 게 참 영광이기도 하고 사실 많이 긴장도 했었는데 어떻게 잘 방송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그래서 혹시 제가 실수한 부분들 있다면 너그러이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고, 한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버튜버 분들이 사실 굉장히 좀 법의 사각지대에 많이 있으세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어려움들을 많이 겪을 수 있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스트리머 여러분들을 건강하게 만드실 수 있는 유일한 약이고 영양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웃고 떠들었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스트리머들이 길게 건강하게 잘 방송할 수 있도록 서로 좋은 방송들을 좀 만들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너무 훈훈한데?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우,
어,
좋습니다.
훈훈해요.
훈훈해, 훈훈해.
아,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아, 훈훈해, 훈훈해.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키드님.
아, 제가 이렇게 처음 이렇게 생방 기회 이렇게 모아놓고 해봐서 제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잘 이렇게 해주셔서 네, 잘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제가 재밌는 거 많이 들고 올 테니까 이제 같이 이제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
와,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